Bitter 쓰라린 아이러니 of nature 천성과 천성과 nurture 교육 전쟁 교육 사이에 천성과 교육 사이의 전쟁 of twentieth century 이십 세기의 천성과 교육 사이의 전장의 전쟁의 쓰라린 아이러니는 아이러니가 주어의 핵. 그래서 동사 was that 이하다. 뭐냐면 that a world 세상은 where이 앞에 또 꾸며주지. A world가 s 콤마고 where부터 everything까지가 would be가 v 콤마고 nurture 교육이 was everything 가장 중요한. 여기선 또 nurture이 s, was가 v, 교육이 가장 중요한 것인 세상이 would be horribly 끔찍하게 more 더 cruel 잔인한 잔인할 거라는 것이었다. Than 뭐보다? One 그거보다. Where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one 꾸며주거든. Where, where nature 천성이 allowed 허락하는 사람들을 allow A to B A가 B 하도록 허락하다. 사람들이 to escape 벗어나도록 their 그들의 disadvantage 불리한 상황 그들의 불리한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세상보다 through 뭘 통해? Their own talent 그들 자신의 재능을 통해 자신들의 불리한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세상보다 끔찍하게 더 잔인할 거라는 것이었다. 그 다음에 how peculiarly nasty to write people 사람들을 write 쓰는 거 of because because부터 볼게. Because부터 문장 끝까지 일단 뾰족가로 하고 처음에 일단 슬럼 빈민가에서 born 태어났거나 또는 fostered 양육되다 by indifferent 무관심한 parents 부모에 의해 양육되었다는 이유로 양육되었기 때문에 동사 to write how peculiarly nasty to write people.
이거 문장보다는 일단은 peculiarly 아주 아주 nasty 불쾌한, 진짜 불쾌한 일이야. 이거 감탄문이겠다. 감탄문. How로 시작하는. 왜냐면 how 다음에 형용사 그냥 나온 거잖아. 그냥 감탄문. 그래서 동사가 없어도 돼. To write people. 사람들을 of니까 무가치하게. write off. 무가치하게 보다. 사람들을 무가치하게 보는 것은 정말로 아주 불쾌한 일이다. 감탄문이지. 정말로 아주 불쾌한 일이다. 그 다음에 헉슬리 이 사람의 New World는 주어 동사 is usually 보통 mistaken 오인되다. These days 요즘에 for one of fatalistic 운명론적인 genetic 유전자 determinism 결정론, 유전자 결정론의 사회로 오인된다. For 사회로 one 그거로. 얘는 어디 있을까? Genetic The society. 아, 여기 왜 안 읽었구나. 사회는 주어 depict 묘사되다. 이, 여기에서 묘사했는데 아니네. 이거 depict 분사네. 왜냐면 is가 동사였지. 그래서 저 위에 걸 못 봤어. 그래서 얘는 분사 depict 묘사된 피. 어쨌든 요 헉슬러에 여기서 묘사된 사회는 요즘에는 보통 운명론적인 유전자 결정론의 사회로 오인된다. 그 다음에 in fact 사실 연결사 네모하고 it is 주어 동사. 이것은 정반대래. opposite. A place 곳이다. Where부터가 앞에 문장 끝까지. Where early nurture 초기에 nurture 뭐 양육 for the elite 엘리트를 위한 조기 nurture 교육이 nurture이 s, produce v, 생산한다. Unfair 불공평한 Advantage, 이점을 생산한다. Fortunately 연결사 네모하고 다행히도 we know, 우리는 알아. From the work of the economist, 경제학자 Gregory Clark의 클라크의 연구를 통해서, work가 연구를 통해서 우린 안다. 근데 that 뭐냐면 that이 앞에 꾸며주지. 엘리트가 regress s, 회귀하다. Inexorably는 뭐 가차없이 앞에 꾸며주지. 갑자기 to the mean over time, to the mean 평균으로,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평균으로 회귀한다는 걸 알고 있다. 그 다음에 despite는 뒤에 전치사, 아, 명사 오니까 전치사지. 뭐뭐에도 뒤에서 그래서 ing 잡았지. Sending their children, 그들의 자녀들을 to 어디로 보내? Elite preschool, 엘리트 유치원에 보냄에도 preschool 유치원에 불구하고 the richest, 가장 부유한 사람들 of the rich in city, 도시의 부자 중에서 rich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은 like가 앞에 꾸며줘. 뉴욕과 같은 동사 can do little, 거의 없대. To make up for, make up for 그들의 자녀들의 make up for 만회하다. 그들 자녀들의 유전적인 mediocrity 평범함, 평범함을 만회하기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고 and 그리고 despite 불구하고 또 뒤에 ing 잡았지. Getting little opportunity 기회를 거의 얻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brilliant 뛰어난 아이들 from이 앞에 꾸며줘. 슬럼가 빈민가의 뛰어난 아이들은 동사 can make up big은 크게 성공하다. 성공할 수 있었다. Nature 천성은 답 일 번 friend 친구다. 사회적인 이동성의 친구다. 밑줄 어디다 치냐면 The society The society 위에서 네 번째 줄에 부터 문장 끝까지. 주제 쓴 거 보여줄게. 다 하면 말해. 사회적 사회적 이동성에서 천성의 중요성.
됐어?
네.
어디까지 읽었어?
이동 중요성까지.
땡땡하고 사람들이 천성으로 어디까지 썼어?
천성으로.
즉 타고난 자신의 재능을 통해 음.
자신의 재능을 통해
자신들의 불리한 상황을 벗어날 수 있다는 내용. 어디까지?
벗어날 수 있다는 내용.
그다음에 짝대기하고 엘리트가
엘리트가.
그래서 여기서 보내줄게.